안녕하세요. 포마스쿨 강창성입니다. 계속해서 쌍곡선 관련된 문제 하나 풀고 넘어가도록 하자. 문제는 다음과 같아요. 초점이 사 영, 마이너스 사 영, 사 영, 마이너스 사 제로의 초점이다. 초점. 초점이고요. 다음에 이번에는 쌍곡선이 한 점을 줬어요. 육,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이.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수학적으로 이것도 끝난 거야. 왜냐면 타원이건 쌍곡선이건 다 이차 곡선들인데 들어가는 변수인 문자, 미지수, 아, 미지수인 문자 몇 개 있어? 에제, 비제, 씨제, 에이비씨 세 개가 있잖아. 그렇죠? 세 개가 있는데 이거 초점 공식, 타원도 초점 공식 해서요. 하나가 항상 결정돼 있으니까 어떻게? 예, 두 개만 알면 끝나는 거라고. 어? 두 개. 세 개 중에 두 개. 이쪽으로 와봐요. 여기서 마찬가지죠? 만약에 A제곱, C제곱 알아요? B제곱 구할 수 있잖아. 이거 알면 A 아니까요? A분의 B 이것도 구할 수 있죠. 요거 요거 알아요? 요거 알으면 A제곱 구할 수 있잖아. A제곱, B제곱 알면요? 이것도 역시 구할 수 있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끝나게 된다고. 물론 이걸 두 개 알고 있으면은요? 이걸 다 알고 있는 거니까 그냥 끝난 거지. 그치? 이해 갔어? 따라서 조건 두 개가 필요한데 한 개, 두 개? 이제는 수학적으로 끝난 겁니다. 산수만 잘해주면 되겠어. 그런데, 그런데 항상 우리가 초보일 때는요, 자꾸 자꾸 그림을 그려봐. 그림을 자꾸 그려봐. 그래야지만이 이해도가 빨라져. 나중에 정말 익숙해지면 그림이 필요 없겠지만. 봐! 초점이 사 제로예요. 여기가 사 제로, 마이너스 사 제로. 여기가 초점이라는 얘기는 점근선이요. 대충 뭐 이렇게 있는 거죠. 뭐 기울기는 몰라. 모르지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점을 아무나 그려놓고. 확실한 거는요. 쉐렛 이러한, 쉐렛 이러한, 그냥 이러한 지금 쌍곡선이 지나는 걸 알 수 있어. 왜? 초점이 여기 찍혀 있으니까. 이해갔지? 초점 줬고요. 지금 문제에서요. 한 점 더 줬어요. 뭘 줬냐면 이걸 준 다음에 하나 더 육, 아, 아, 왜? 초점 저거 만들면 안 되잖아. 흥분했네. 그쵸? 미안. 여기 또 얼마? 여기 또 육, 육, 마이너스 이 루트요. 여기도 아니네. 그쵸? 여기네. 여기. 요점 육, 마이너스 이 루트를 지난다. 누가? 저 쌍곡선 위에 점 하나를 줬어요. 조건 두 개. 이걸 산수하면 되는 거야. 산수 이렇게 합니다. 이리 와봐요. 이제 산수 문제. 저런 형태는, 요런 요런 형태는 어떤 쌍곡선이야? 일단 써놔, 이렇게. 여기가 얼마입니까? 일인 거죠. 일. 아, 이 쌍곡선이니까 이갑, 이갑 알면 되는 거야. 지금 문제 물었던 거는요. 어, 꼭지점의 좌표니까요. 요거 묻고 있네, 요거. 뭐 어쨌든 어쨌든 요것만 알면 끝나는 거네. 그치? 얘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알고 있는 게 이거 C 줬잖아요. C제곱 사, 사, 십육은요. 늘 항상 언제나 always 쌍곡선은요. 어떻게 해요? 빼는 거야, 더하는 거야? 더하는 겁니다. 초점은 얘보다 A제곱보다 멀리 있어요. 얘보다 멀리 있으니까 더해야 돼, 더해야 돼. 식 하나 나왔어요. 이거 어떻게 써먹어? 육, 마이너스 이 루트는 여기다 샬롱샬롱 넣어주면 성립해야겠죠? 왜요? 이 쌍곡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x 대신에 육, y 대신에 마이너스 이 루트를 넣어주면요. 성립해야 돼. 따라서 a제곱분의 육 넣어주면 삼십육, 마이너스 b제곱분의 마이너스 루트 제곱해주면요. 사, 이, 팔, 네, 팔. 이게 일이라고요. 미지수 몇 개? A, B 두 개, 식 두 개. 이제 우리가 관심 있는 사실 여기 있다. A 값 관심 있었잖아요. A 구하러 갑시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B제곱은요. B제곱은 십육 마이너스 A제곱이니까 이걸 여기다가 샬롱 넣을 수 있겠죠? 넣어주면 이제 미지수는 뭐 A제곱 하나 남잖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얼마입니까? 십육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A제곱이요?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걸 그대로 풀어도 되는데 A제곱이 좀 귀찮다면 이렇게 large X라고 치환해서 풀자. large X 값 구하러 갑시다. 양변에 뭐가 필요해요? X하고 십육 마이너스 X를 양변에 곱해주면 되겠죠? 양변에 large X 곱하기 십육 마이너스 X 곱해주면 얘는요 삼십육 하고 large X는 약분되고 십육 마이너스 이것만 남을 거야. 빼기 얘는요 이걸 곱해주면은요, 예, 이건 약분되고요 팔 엑스만 남겠죠. 우변은 large X 곱하기 십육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와요. 그렇죠? 됐어. 그래서 정리 시작이지. 자, 마엑제 넘기면 플러스 X제곱 다음에 플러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삼십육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십사에다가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육십 엑스요. 상수항이 좀 크네요. 더하기 이거 곱해주면은 그러니까 삼십육 곱하기 얼마 십육 이퀄 제로 그렇죠? 요거 인수분해하는 건데 삼육일육 바로 안 되네. 그렇죠? 삼육일육이면요 오십이니까 조금 더 찢어져야 돼. 따라서 얘는요 어, 얘는 삼 곱하기 얼마? 십이고 숫자 좀 크네요. 사 곱하기 사죠. 어, 사, 삼, 십이 하고요. 어, 사십팔? 아, 됐네요. 이렇게 식이면 어떻게? 육십 나오네. 십이 곱하기 사십팔. 요 놈은 사실은 십이 곱하기 사십팔이고 여기 엑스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를 해야 되는 거니까 됐어요. large x가 십이거나 large x가 사십팔이거나 따라서 a제곱이 얼마입니까? 십이거나 오와 a제곱이 large x였으니까 사십팔인데 자 주목. 일단 a제곱이요. a제곱이 a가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는 a가 얼마야? 이건 이 루트 삼? 이건 가능하죠. 근데 a가 이건 될 수 없어요. 왜? A, 이건 안 돼. 왜? 이거는요 a가 뿔마 루트 사십팔인데 어 그러면 루트 삼 이건 루트 십육밖에 안 되는 거니까 a가 여기 있게 되잖아. 초점을 벗어나 버리지. 따라서 이거는 만족하지 않는다. 요 놈이 정답이 되겠네요. 따라서 a 얼마? a는요? 네, 루트 십이, 삼, 사, 십이, 이 루트 삼. 얘가 이 루트 삼입니다. 따라서 우리 선생님 문제는 뭘 물었습니까? 예, 꼭지점 좌표는요 이 루트 삼, 영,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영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Good, good, good. 돌아와서 산수가 조금 길었었네. 다시 한번. 항상 타원이나 쌍곡선이나 예, 미지수 몇 개? 세 개짜리 놀이야. 초점이 해결해. 초점 공식이. 봤더니 조건 한 개 줬어요. 초점 줬어요. 그쵸? 됐어. 그 다음에 쌍곡선 위에 있는 점을 줬다고. 그러면 요렇게 말릴 거니까, 요렇게 펼쳐질 거니까 쌍곡선이 어떻게? 요런 기본형을 따라가고 있겠지. 그 다음에 초점 C제곱 십육은요 항상 에제뿔 비제. 그 다음에 여기 또 한 점은요 샬롱샬 엑스와이 넣어주면 성립해야 돼. 그래서 식이 두 개 나왔고 미지수 A제곱 B제곱 두 개, 식 두 개. 그 다음부터는요 산수를 통해서 A제곱 B제곱 구하는 건 별로 어렵지 않은 일. 정리됐나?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